안녕. 소감이 어때?
아이고.
첫 제주도 소감 어때?
아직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재밌게 놀다 가자, 세아야.
네.
악수.
서서 있어.
세아도 구경하는데? 토끼 구경?
같이 토닥인다.
태만이 아니야. 여러 머리도 세척하고 가자.
기절. 오빠 이거 좋다. 완전히 누워져가지고.
그러니까 좋네, 드래곤플라이가.
이게 3일에 5만 원이야?
응.
싸다.
아, 이쁘다 사진이.
유튜브야.
하지 마, 나 얼굴 찍지 마.
유튜브야?
와, 이거 되게 이쁘다.
윤서 아빠랑 찍어.
세아 아빠.
하지 마, 나
아빠가 무슨 새 아빠.
세아 할아버지, 애 할아버지.
아이고 세상에.
찍지 마, 나.
잘 자세요.
지금 바로 올라가는 거야?
눕혀야겠다. 너무 앉아있다.
윤서 아빠 조금만 더 가줄 수 있어?
세아 좀 보세요.
<laughs> 아빠 저런 모습 좀 찍어줘.
우리 세아. 뭔데? 뭔데? 뭐가 왔대?
핸드폰 떨어지겠다. 아빠 거 엄마.
아니야, 그래서. 아, 저, 네, 아이고.
응. 깨져 떨어져.
아, 잡는데요. 해봐.
제주도 여행 어때? <laughs>
좋아. 기저귀 좀 갈아야겠다. 한짐이네.
제주도 여행 어때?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이거 운전하고.
아이고.
잡채가 지금도 있을까?
글쎄.
그날
세하야, 양말 벗으니까 시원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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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갑대, 차갑대. 차갑대.
싫어한다, 싫어해.
감기 들어. 세하야, 생전 처음 보는 바다지, 우리 애기. 이.
가자.
한 2시간만 재우고 나올게. 애들 재운대?
몇 층이야?
6층.
응?
6층.
5층.
6층이었는데?
5야, 5.
그래?
올라가야 되는데?
아, 나 전화할게. 일어나면서야.
나가죠?
대박. 그 수영장도 보이네. 오, 되게 좋다, 객실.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물부터 그려야지.
아이고. 아이고.
이히.
세하가 찍을 거야.
신기하지, 세하야.
아기 침대도 대여해주고, 그리고 소독기 유팡, 그리고 또를 뭘 시청했죠? 아기 의자랑 아기 욕조. 이거 아기 가드랑 애기 욕조랑 애기 젖병 소독기랑. 수영 갈까?
가자. 가자, 세하야.
수영하자. 응? 응이라고 한 거야. 하고 있다. 가자. 저 수영복 요긴하게 잘 쓴다. 저번에 한번 사고, 맞지?
응. 까먹을 잘 사는 것 같아.
응, 껌을 톡톡하니 좋아.
조심해. 파도 만들기. 파도 만들기. 뭐, 고정돼, <laughs> 멈췄는데? 이거 달달구 써 이렇게. 다다다다다다다 따라라라라라라라라. 가자.
아그!
갈게.